재개하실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어.
다만 지금은 약간 그래도 내가 반성할 거는 반성하고 조금 파헤쳐지지 않은 것도 수면 위로 올라온 거를 깔끔하게 정리, 정돈이 되시면은 다시금 재개하시는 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한 번 더 한번 여쭤볼게요.
<laughs> 네.
휴대폰 앞에 그대로 있으시죠?
네.
그 불타는 트롯맨에 황영웅 씨라고 있어요.
불타는 트롯맨의 황영웅 씨요.
네.
일단은 이분을 되게 많이 아, 좋아해요, 사랑해요 했다가 이런저런 논란 때문에 헉, 어떡하지, 마음을 접어야 되나, 진짜 사실일까? 아니면은 요즘 인터넷에서 없는 사실도 지어냈는데 진짜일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일단 이분을 보면은 너무 힘든 시기를 지금도 보내고 계실 거예요.
음,
음, 그렇지만은 이제 꽃피는 봄이 오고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나서 여름쯤 되시면 이분도 다시 팬 여러분들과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오실 겁니다.
네. 음,
이분이 사실 작년, 재작년, 올해 이렇게 보면은 운기가 뚝뚝뚝뚝 떨어지는 것처럼 내가 구설수에 희한하게 많이 휘말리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예전에 했던 거, 이분 자체가 겉으로 보여지는 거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야가 굉장히 뚜렷하신 분이거든요.
음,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다르고 오다르다고 이분이 안 좋은 시기 때 그게 겹치다 보니 더 그런 것도 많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억울하신 부분도 이제 헤쳐나가시면서 잘못하신 거는 잘못하셨다고 반성을 하시고 내가 하지 않았어요 했던 거는 또 오해를 푸시면서 가시면 팬 여러분들도 금방 만나뵐 수 있을 걸로 예상되네요.
어, 음, 음, 음. 이분 앞으로 그러면은 이게 이제 팬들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방송계로 좀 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은 좀 있을까요?
네. 네. 그쵸.
음,
재개하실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어,
다만 지금은 약간 그래도 내가 반성할 거는 반성하고 조금 파헤쳐지지 않은 것도 수면 위로 올라온 거를 깔끔하게 정리, 정돈이 되시면은 다시금 재개하시는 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네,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신 황영웅님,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억울함도 많으셨을 거고 굉장히 힘든 시기를 많이 보내셨을 거예요.
음, 음,
지난날에 대한 후회도 있으셨을 거고 반성도 하셨을 거고 억울함도 있으셨을 건데 내가 잘못한 건 따끔하게 잘못했습니다.
음.
솔직하게 인정을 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시면 이제 사람들에게 진정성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더욱더 인기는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시기만 파이팅 하셔서 진실과 거짓의 공방을 끝내시길 무탈하게 끝내셔서 다시 팬분들 앞에 하루빨리 복귀하시기를 수성당 샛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